안녕하세요, 블루포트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아크로니스 에이전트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운받은 설치 파일을 실행합니다. 약관에 동의한 후 다음으로 진행하여 간편 설치 옵션 중 에이전트 설치를 선택합니다. 하단의 사용자 정의 버튼을 눌러 세부 옵션을 확인합니다. 설치할 항목의 변경을 눌러 구성 요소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본 설치 영상에서는 복구 미디어 생성 툴인 미디어 빌더 옵션을 해제합니다. 에이전트 설치 시 관리 서버와의 연동을 위해 관리 서버 아이피와 계정 정보를 입력합니다. 사전에 관리 서버 방화벽 옵션에서 TCP 구팔칠칠, 칠칠팔공 포트가 열려 있어야 정상적으로 등록이 진행됩니다. 입력이 다 되었으면 설치를 진행합니다. 정상적으로 설치가 진행되면 하단의 백업 모니터에서 에이전트가 관리 서버에 연결되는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전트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전트 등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관리 콘솔에 접속합니다. 관리 콘솔 접속은 브라우저를 실행하여 관리 서버 아이피와 기본 포트인 구팔칠칠 포트를 이용하여 접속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 관리 서버 계정 정보를 입력하여 관리 콘솔에 접속합니다.
좌측 메뉴의 장치 탭으로 이동하면 연결된 에이전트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전트명은 에이전트가 설치된 컴퓨터 이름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관리 편의를 위하여 컴퓨터 속성에서 구분하기 쉽게 변경하도록 합니다. 이것으로 Acronis 백업 에이전트 설치 안내를 마무리하겠습니다.